과거 팔백 년 전 공백의 백 년 이후 세계는 이십 개국의 왕들이 창설한 세계정부가 전 세계의 실권을 잡게 되었고, 한편 전쟁에서 패배한 고대 왕국, 즉 조이보이는 자신들의 사상을 지키며 세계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역사의 기록이 담긴 포네그리프를 세간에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세계는 세계정부가 통치하게 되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권의 차별과 불평등이 확산되자 그런 세계를 뒤엎기 위해 바다 위의 강자, 즉 해적들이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로저 이전 세계의 왕을 꿈꾸며 세계 최강이자 최악이라고 불렸던 대해적 록스리 지백을 시작으로 수많은 해적단이 등장하게 되며 해군과 결전을 펼쳤고, 이어 록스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손꼽히는 강자들을 모으며 최강의 능력자 군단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원피스 세계관은 록스 해적단을 기점으로 수많은 해적단이 탄생하며 해군과 숨막히는 전투를 펼치게 된 가운데, 이번 영상은 록스 해적단 세대부터 로저 해적단 세대까지 현재까지 살아있는 전설의 해적과 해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록스리 지백이 이끌었던 록스 해적단 출신 왕직은 원피스 이 부 원수자리에서 내려온 센코쿠의 언급으로 그 존재가 밝혀졌는데요. 그렇게 왕직은 과거 카이도와 빅맘 그리고 캡틴 존과 은부와 함께 록스 해적단의 선원으로 활동했고, 이어 센코쿠의 설명을 듣게 된 해병들은 당시 대해적이었던 왕직이 어째서 역사의 그림자로 사라졌는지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한편 센코쿠는 해병들의 물음에 과거 록스는 세계의 왕이 되기 위한 야망을 지니고 있었지만 함께했던 선원들의 팀워크가 맞지 않아 결국 갓벨리에서 최강의 해적 로저 그리고 최강의 해병 가프에게 패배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대해적이었던 왕직은 갓벨리 사건 이후 죽음을 맞이한 듯 했지만 최근 원피스 천오십구 화에서 검은 수염을 통해 왕직의 이름이 언급되었는데요. 이처럼 대해적 왕직은 갓벨리 사건 이후 해적선 벌집에 기거하며 실권을 지니고 있었지만 최강의 능력을 지닌 검은 수염을 통해 패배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이후 왕직의 생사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만약 현재 해적선 벌집에 투옥되어 있다면 그의 강함은 최악의 세대와 결전을 벌일 수 있는 강자로서 훗날 다시 등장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저 해적단 선원이자 부선장 레일리를 제외하면 가장 강한 전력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스코퍼 가반은 과거 흰수염 해적단과의 결전에서 패왕색, 무장색, 견문색 패기를 지닌 오뎅을 상대로 팽팽한 전투를 펼쳤듯이 가반 또한 수준 높은 패기를 지닌 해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반은 이십칠 년 전 금사자시키와 전투를 펼친 에드워 해전과 흰수염 해적단과의 결전에 참전했고, 이어 레일리와 동급으로서 전투를 지휘하는 모습 등 그 시대의 가반은 현재 밀짚모자 일당 루피 조로 상디처럼 전투원의 포지션으로서 로저 해적단의 주요 전력으로 명성을 떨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양손에 두 자루의 손도끼를 쥐며 전투에 임했던 가반은 로저 해적단 해산 이후 모습을 드러내진 않았지만 로저의 의지를 입고 있는 루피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에 이제 곧 원피스 최종장에서 모습을 드러내게 될 것 같습니다. 원피스 정상결전 이후 당시 원수였던 센코쿠 앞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총수 콩은 거대한 체격과 함께 온몸에 흉터를 지닌 모습으로 세계정부 전군 총수의 직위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콩의 전군 총수 이전 해군에서의 계급은 무려 해군 원수였기 때문에 록스해적단 시절까지 콩이 최강의 권력과 강함을 지닌 해군의 일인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나아가 해군대장을 거쳐 원수로 진급했다면 콩의 강함은 로저와 흰수염과도 결전을 벌일 수 있는 전설급이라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세계정부 소속이면서 해군 출신인 콩이 언젠가 전쟁에 참전하게 된다면 현재는 노병일지라도 원피스 일부 당시 흰수염처럼 자신의 강함을 입증하며 수준 높은 패기를 사용할 수 있는 전설급 강자로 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 가프, 츄르와 같은 시기에 해군에 입대했던 센코쿠는 동기들과 마찬가지로 뛰어난 실력으로 승승장구했고, 이어 라이벌이자 선의의 경쟁을 펼칠 수 있는 콤비 가프와 함께 대해적들을 격파하며 해군대장으로 진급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해군 소속 중 유일하게 패왕색 패기를 지닌 센코쿠는 과거 전성기 시절 로저와 흰수염 그리고 금사자를 견제하며 해군의 최고 전력이자 대장으로 활동했고, 이어 원수 시절 정상결전에서는 환수종 모델 데블의 능력을 사용해 검은 수염 해적단과 결전을 벌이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해군대장과 원수의 자리까지 오른 센코쿠이기에 무시할 수 없는 능력은 물론 세 가지의 패기를 사용할 수 있는 천재적인 전투 센스를 지닌 전설급 강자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과거 해적왕의 오른팔이라 불린 레일리는 그 시절 세계관 최강자의 반열에 올랐던 만큼 노병인 나이에도 해군대장과의 결전은 물론 가프에게 전설의 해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처럼 레일리는 패왕색, 무장색, 견문색 패기를 고루 사용할 수 있는 해적으로서 당시 로저와 함께 그 시절의 바다를 제패했고, 이어 최근에는 최강의 능력을 지닌 검은 수염 앞의 모습을 드러내며 어인섬의 싸움을 종결시킬 정도로 지금도 인정받고 있는 최강자임을 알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레일리는 현재 전성기 시절이 한참 지났기 때문에 나이를 먹은 만큼 지금의 검은 수염을 이길 수 없을 거라 판단했지만, 현재도 사왕 다음으로 버금갈 수 있는 강자로서 사왕 최고 간부급 이상의 무력을 지닌 전설급 해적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록스해적단 출신 금사자 시키는 사기적 열매를 먹은 능력자이자 과거 해적왕 로저 그리고 흰수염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해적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렇게 설정이 붕괴된 극장판 내용을 제외한다면 시키 또한 강력한 패기를 구사할 수 있는 강자로서 로저의 자수 이후 단신으로 마린포드에 돌격해 당시 해군의 최고 전력 가프와 센고쿠를 동시에 상대할 정도로 수준 높은 패기와 능력을 구사할 수 있는 전설급 해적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마린포드에서 패배하게 된 시키는 임펠다운에 수감되었지만 이십이 년 전 두 다리를 자르며 사상 최초로 임펠다운 탈옥에 성공했기 때문에 록스해적단 왕직처럼 시키가 죽지 않았다면 언젠가 다시 한번 시키의 모습과 강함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루피와 카이도의 마지막 결전에서 카이도는 능력보다 패기의 사용을 강조했고, 이어 오직 패기만이 세계를 제패할 수 있다 언급했듯이 가프는 해적왕 로저와 함께 능력이 아닌 순수 패기만으로 세계를 제패한 최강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당시 최강의 록스해적단을 괴멸시킨 가프는 이후 해군의 영웅으로 불리게 되었고, 나아가 로저와 달리 패왕색 패기가 없음에도 로저를 수차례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었던 역대급 무장색 패기를 지닌 전설의 해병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프는 현재 노병이긴 하지만 정상결전에서 분노했을 땐 당시 해군대장 아카이누를 죽일 수 있다 언급했고, 이어 가프의 말이 허언이 아님을 과거의 강함을 통해 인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처럼 오직 패기만으로 세계를 제패한 가프이기에 현재도 그의 강함은 사왕 그리고 해군대장과 견줄 수 있는 살아있는 전설이자 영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